만약에 오빠가 안 왔으면, 그랬으면 나는 5박 6일이 얼마나 재미가 없었겠어요.
그 사람을 보고 제가 설렘을 느끼지는 아직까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 자꾸 어긋났을까?
영숙 씨도 지금 외출 준비하는 것 같은데 영수 씨도 그러고.
아메리카노를.
브런치?
둘이 나가요?
데이트를 나가?
둘이 왜?
나쁘지 않다.
브런치? 브런치 먹자 그럼.
배고프다.
둘이 데이트를 나갈 게 있나?
첫날 고른 거.
네네네.
네, 유일하게 서로 골랐어요.
아, 진짜요?
아, 첫날 부모님 사진을 골랐대.
왜 하나 했다. 맞아.
이걸 마지막 날에? 야, 마지막 날 1대1 하네.
좀 묘하긴 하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또 다 안 됐다고 하니까 딱 둘만 됐다고 해서 어떻게 딱 돼가지고 <laughs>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네.
유일하게 또 된 거야?
이분들만 된 거. 자, 진짜 정식 1대1 데이트.
네.
마지막 날.
나랑 안 닮았어요?
응? 비슷해.
그쵸? 웃는 게 지금 표정이 약간 애매한데 웃을 때 진짜 닮았다.
눈도 좀 비슷한 것 같고 안경 벗으면 되게 이미지가 겹칠 것 같기는 해, 어머니가.
닮으셨다. 어머 미인이시다.
그리고 우리만 됐다는 것도 되게 신기하네.
다른 사람 하나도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보면 이것도 인연인데 왜 자꾸 어긋났을까?
그래도 난 영숙이 진짜 대단하다고 느낀 게 사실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한테 좋아한다고 표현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 관심 있다고 표현하기가. 그래도 기대도 하게 되고, 그래도 실망도 하게 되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힘들더라고.
아, 그걸 느꼈어요?
어?
그걸 느꼈어요?
<laughs>
그래서 대단한 것 같아. 나보다 7살 동생이지만 나보다 7살 누나 같아. <laughs> 정신은. 그래서
나는 만약에 오빠가 안 왔으면 솔로 나라에 그리고 다른 영수가 왔는데 그 영수가 딱히 또 그 영수도 배제가 돼 만약에. 그랬으면 나는 5박 6일이 얼마나 재미가 없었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오빠가 있었으니까 내가 재밌게 5박 6일을 보낸 거고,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랑 당연히 재밌었지만 이렇게 그래서 되게 어떻게 보면 고맙다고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도 끝까지도 저렇게 계속 얘기를 해주네, 영수.
얘기하네요. 예.
그럼 영수도 이제 알아줘야 되는데 좀.
그치.
잘 통하고 내가 원하는 걸 갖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사진까지 뽑아가지고 내 인연인가 라고 생각도 드는데 실질적으로 마음은 뭔가 그렇게 그 사람을 보고 제가 설렘을 느끼지는 아직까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만큼 사랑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예, 누가 아무리 밀어줘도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싫다고 하면은 못 만나는 거예요.
맞아.
예. 광수? 광수? 뭐 만들어요?
아, 프렌치 토스트.
자, 저 프렌치 토스트를 누구를 위해서 만들고 있는 걸까? 순자냐, 옥순이냐?
옥순님.
네.
나 인터뷰하러 오래.
그래요? 오, 감사합니다. 오, 대박.
뭔 뭐야?
토스트.
대박.
계란 토스트.
근데 저것도 다 먹으면 안 돼. 그럼 광수가 되게 싫증내.
한 입만 먹어야 돼?
한 입만 먹어야 돼. 그래야 광수는 더 끌려. 너무 맛있었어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한 입 딱 먹고 먹을만 하네요.
진짜 피곤하다. 진짜네? 아, 진짜네?
진짜야! 한 입만 먹고 줘야 돼 그냥. 이걸 먹으라고 만든 거야.
어머.
하나, 둘, 셋.
옆에서 또 누구 도와주는데? 옥순 씨가 프렌치 토스트를. 어?
오믈렛인가?
못 찾아.
광수님을 위해 아침을 계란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또 뭐 해줄라 했지?
아니, 커피 타려고 했는데 드셨을 것 같아서.
또 해준 거야, 보답으로?
아.
아, 진짜 광려든다 진짜.
남아있으면 내가 먹고 싶어서.
광수도 지금 옥순한테 꽂혀 있는데.
광수님, 이거 같이 먹어요. 이거랑 이것도. 같이 먹어요.
이것만 먹자.
아.
사진 찍은 거 한번 보여줘.
아, 어떤 사진이요?
아까 그 상철이랑 같이 찍은 거.
와.
상철이랑, 아, 이거.
우리 광수가 달라지고 있어요.
뭐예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드셨어요? 같이 먹어요.
이게 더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요.
맛있다. 너무 맛있다. 광수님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laughs> 한번 드셔봐요.
아, 예.
표현 너무 잘해준다.
저는 광수님에 대한 선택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또 얼굴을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다시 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옥순도 특이한 거야, 광수가.
아니 어떻게 또 저렇게 프렌치 토스트에 한 번에 또 넘어가요?
넘어간 건 아니고 그냥 자꾸 이렇게 마주 보니까 계속.
눈에 밟히는 거지.
자주 보니까.
5박 6일이면 충분했어요.
어떤 게요?
누군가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게.
충분할 수도 있었을 텐데 뭐 현재 상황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어떠세요?
저도 저라는 사람을 알긴 좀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어제 밥 먹으면서
했던 얘기? 그 얘기.
했던 얘기가 연애관이 좀 다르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무슨 뜻인지 의미는 알았지만 이해하기는 힘들다. 그런 건가?
그러니까 저는 둘이 잘 만나서 같이 둘이만 바라보고 사는 게 아니라 둘이 같이 잘 만나서 막 이것저것 하고 싶거든요. 새로운 활동들. 근데 이제 광수님께서는 그런 감정의 소용돌이와 이런 거를 좀 원한다 하셨으니 좀 서로만 바라보면서 이렇게 아등바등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드는 거예요.
서로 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아무튼 저만의 생각. 예?
제가 좀 더 안정적인 사람이 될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조금 했어요. 그게 실제로 변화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